아린구리TV의 아린입니다. 오늘은 맥도날드에서 사온 쁘띠첼 딸기 코코넛 푸딩을 먹어볼 거예요. 근데 이거는 맥도날드 그거 해피밀 가면 이게 딱딱 있답니다. 지금 바로 먹어볼게요. 다른 푸딩보다는 더 말캉말캉하고 물기가 더 많아 보여서 물기를 꿀꺽꿀꺽 할 거예요. 시작! 잠깐만, 이거 딸기 잼 맛이에요. 근데 이거 잼 안 사도 될 것 같아요. 이거 빵이다. 이거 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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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코코넛 부분인데 코코넛입니다. 음? 음? 이게 무슨 맛이지? 음? 아무 맛도 안 나요. 여러분, 이 푸딩보다 과일이 들어있는 푸딩이 따봉입니다. 푸딩 같지가 않아. 잼이야, 잼이야. 아무 맛도 안 나. 그냥 신기한 물음표의 맛. 물음표의 맛. 딸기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아주 잘 먹을 것입니다. 딸기잼을 좋아하면서 코코넛을 좋아하시는 분들 잘 먹을 겁니다. 안녕.